안녕하세요. 라뜰리에드보아의 둘셰르입니다. 이번에는 걍큐브캣타워 5단 선반의 아주 빠른 타임랩스를 이용한 아주 빠른 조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이렇게 한 통으로다가 저희 그 선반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위에는 우리 1단의 방석, 나무 방석, 나무 가죽 방석 되겠고요. 네, 그리고 그 안에는 설명서와 함께 우리 연결 철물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우리 드라이버, 주먹 드라이버 또한 같이 있으니까 꼭 굳이 집에 드라이버가 없으셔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 1단과 2단의 창틀이라고 할까요? 문짝이라고 해야겠네요. 문짝이 이렇게 있고요. 1단, 2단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이걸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좀 무겁긴 한데 보이실까요? 그 안에 이렇게 우리 단별 선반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별 선반. 이걸 꺼내서 하나씩 5단부터 연결해 볼게요. 이 조립을 하시려면은 하나씩 다 꺼내서 옆에 이렇게 두셔야 돼요. 재밌습니다. 해보시면은 즐거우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방석이 있지요. 우리 인조 가죽 나무 방석. 가죽 자체에 두께가 있기 때문에 살짝 폭신폭신한 감이 있습니다. 친환경이고요. 우리네 그 인조 가죽 소파에 들어가는 소재예요. 그리고 굉장히 두툼하고요. 거칠거칠하고요. 보들보들하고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긁어도 티가 안 납니다. 좋아요. 1단에 이 가죽 방석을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2단, 2단을 올릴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홈이 두 개가 파여 있어요. 두 개씩. 그런데 이렇게 홀 하나가 파여 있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같은 경우는 홀이 두 개가 파여 있어요. 이 볼트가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두 개를 파놓은 곳이 있습니다. 보시면 보일까요? 여기가? 네, 이렇게 두 개. 여기는 하나죠. 두 개가 파여 있는 곳이 위로 가게 하시면 돼요. 서로의 조립면의 위쪽에 홀 두 개가 파이게끔 파인 것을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2단 같은 경우는 구멍이 앞쪽이 아니고 뒤로 가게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중에 제품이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죠? 네, 이렇게 둔 상태에서 볼트와 너트, 네, 그리고 주먹 드라이버를 준비를 하셔서 조립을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네, 구멍 사이를 맞춰주시고 볼트와 너트 여기 있죠? 네, 이게 볼트, 이게 너트. 너트가 위로 가게끔 해갖고 끼울게요.
되게 쉬워요. 잘 안 보이겠죠? 이것도 안 보이시긴 하겠지만 멀리 있어서. 네. 너트를 위쪽에 끼우시고 볼트를 아래쪽에 끼고요. 얼추 손가락으로 서로 맞춰요. 서로 손가락으로 맞춘 다음에 아래쪽을 이렇게 누르신 후에, 잡아 누르신 후에 오른쪽으로 위쪽 주먹 드라이버로 너트를 꽉 조여줍니다. 네. 그럼 이렇게 1단, 2단이 조립이 됐어요. 그 다음에 나머지 3, 4, 5단은 제가 조립을 해놓았습니다. 지금 3, 4, 5단은 제가 조립을 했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빨리 보여드리려다가, 왜냐면은 아까 몇 번 떨궜어요. 굉장히 저희 캣타워가 튼튼하기 때문에 한 두 번 떨궜는데 살짝 나무가 살짝 찌그러진 거 이외에는 잘 있네요. 이것도 실험이 되네요. 그죠? 하나씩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떨어져요. 그죠? 좀 위험해 보이죠? 네, 저는 이 상태로 잘 잡고 조립을 할게요. 빨리 해야 되니까. 제가 이상할 거니 잠시만요. 이걸로 할게요. 네. 이것도 네. 손으로 우선 잡아준 다음에 땅땅하게 땅땅하게 이렇게 무조건 아래쪽을, 네, 아래쪽 그 볼트를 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눌러주신 다음에 돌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 헛돌아요. 위에도 네, 이렇게 하니까 완전 튼튼해졌습니다. 그렇죠? 안정적이죠? 그죠? 네, 생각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저희 수레가 있어갖고 그런데 집에 딱 두시면 그대로 이렇게 있을 거예요. 여기서 저희 문짝 이렇게 있죠. 문짝. 문짝부터 달게요. 우리 이제 집에 창문 뺐다 넣었다 할 때처럼 이게 홈이 파여 있는데 위쪽이 좀 더 깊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끼워서 이쪽을 조립이 되죠. 네, 2단 같은 경우도 위로 끼워주시고 아래쪽을 조립. 이렇게 조립을 하겠습니다.
응? 이게 바닥에 제가 이제 미끄러지지 말라고 원형 고무발을 붙여 놓았는데, 혹시라도 뭐 저희가 손수 만드는 제품이다 보니까 서로, 그러니까 혹은 또 자재의 두께가 서로 다를 수가 있어요. 혹은 이제 손님의 이게 제품을 놓아주는 곳에 단차가 있을 수, 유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단차랑 유격이랑 똑같은 말이죠. 이렇게 제가 부직포형 스티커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한 공간에 딱 두시고 살짝 가구, 그러니까 이것도 가구의 일종이니까 이렇게 만져보세요. 그러면 살짝 덜컹거리는 곳이 있으면 그렇게 비어있는 공간에 얘를 바닥 쪽으로 1단 안쪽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깔끔하게 뭐 이렇게 종이를 잘라서 대지 않으셔도 서로의 수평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딱 이렇게 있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 냥이 친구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뭐 편하게, 약간의 이런 불안함 없이 잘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조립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